극한값의 계산 진행할게요. 요거는 일단 처음에 0분의 0꼴이 나오지. 그지? 그 다음에 뭐가 나와? 무한대를 포함한 거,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꼴, 무한대 곱하기 0꼴 이런 게 나온단 말이야. 그럼 무한대분의 무한대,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이거 본 적 있잖아. 수열의 극한에서. 그치? 근데 요걸 본 적이 없지. 어? 0분의 0. 0분의 0. 어? 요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 잘 봐. limit x가 1로 갈 때 x 플러스 1 이거 얼마야? 이거 얼마야? 2지. 왜? 그려보면 우극한 좌극한 같으니까. 어? 근데 매번 모든 문제를 다 그리나? 그럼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잖아. 그러면 좋아. 그렇게 하면 좋긴 좋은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알겠어? 그래서 얘를 fx라고 놨을 때, 어? 얘가 그냥 지금 방금 전에 이런 식으로 된 거 아니에요. 얘가 이런 식으로 된 거지. 요거가 이름이 뭐야? 극한값이고 요거는 우리가 함수값이라고. 알겠어? 그냥 이렇게 계산을 하고 싶은 거야. 얘를 여기다 쏙 집어넣고 싶은 거야. 알겠어요? 근데 그렇게 하면 문제가 너무 쉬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뭐 x 플러스 1분의 2x 마이너스 1 이거 해봐. 그럼 얘 여기다 쏙 집어넣어봐. 그럼 얼마야? 2가 되고 여기 얼마야? 1이네? 알겠어? 그러니까 이거 이제 이거 풀어봐. 이렇게 하면 애들이 다 맞추지. 그냥 집어넣으면 되잖아. 알겠어? 그러니까 크게 문제의 가치가 없죠. 애들이 다 맞추니까. 알겠어? 그러니까 요거를 여기다가 못 집어넣게 하고 싶은 거예요. 알겠어? 그리고 여기가 0분의 0 분수 형태잖아. 분수 형태에서 얘를 여기다 이렇게 못 집어넣게 하는 방법이 뭐가 있어? 분모가 0 되는 거지. 알겠나? 그러니까 여기가 어떻게? 여기가 어떻게? x-1이라고 놓고 여기에다가 x의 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놓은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럼 얘 여기다 못 집어넣지. 그러면 x가 1로 갈 때 얘 어디로 가?
0이요.
여기 동그라미 친 거 어디로 가? 0으로 가지. 요것도 어디로 가?
0
0으로 가지? 맞아? 그러니까 요건 뭔데?
0분의 0꼴.
0분의 0꼴이란 얘기야. 이해됐어? 어? 그럼 이걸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거지. 그러면 첫 번째 뭐야? 분자 분모를 각각 인수분해하고 약분한다. 다시 말해서 0 되는 것을 제거한다고. 얘를 제거해. 그러면 이걸 뭐 하면 돼? 인수분해하면 되지. 그럼 인수분해하면 얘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된 거죠. 잘 봐. 설명 잘 들어. 방금 전에 이거를 x의 제곱 마이너스를 이렇게 바꾼 것까지는 지금 극한을 적용한 게 아니지. 다시 말해서 먼저 간단히 한다를 따라가고 있는 거야. 그럼 요거를 어떻게 약분을 한 것까지는 극한을 적용한 게 아니지.
알겠어? 그러면 그제서야 극한 적용한다고. 그럼 얼마가 돼? 2다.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는 알겠어요? 어? 그래. 그럼 하나 더 풀어볼게. limit x가 3으로 갈 때 x-3에 여기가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7 이렇게 있어봐. 어? 그럼 얘 대입하고 대입하고 0분의 0꼴이 되는 거지? 약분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인수분해하면 얼마가 돼?
X 제곱
x-3 x의 제곱 플러스 얼마? 3x 플러스 9가 이렇게 남죠. 뭐 하는지 알겠어? 약분 들어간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뭐를 왜 1로 바뀌냐? 3이 되는 거니까 이걸 대입하면 답이 된다라는 거예요. 알겠지? 그 다음 요 위아래가 다항식이 아니고 요 위아래가 뭐라면 루트가 있어. 알겠어? 그럼 루트가 있으면 걔는 유리화하는 거 기본 아니에요? 맞아? 어떤 형태라는 거야? 이런 거야, 이런 거. limit x가 4로 갈 때 루트 잠깐만, 뭐를 예를 들어 볼까? 4로 갈 때 얘가 이렇게 된 거지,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면 얘 여기다 대입하면 얼마 돼? 0 되지. 알겠습니까? 그럼 여기 위에 뭐가 있을까? 이런 게 있어. 그럼 얘 유리화하면 뭐야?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x 마이너스 4가 되지. 그럼 여기 위에 뭐가 생겨? 루트 x 플러스 2가 생기고 여기다가도 뭐를? 루트 x 플러스 2를 곱하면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뭐 하는지 알겠지? 그래. 그러니까 요거가 뭐가 돼? x 마이너스 4, 4, 4가 약분되는 거죠. 그러니까 4 집어넣으면 답이 얼마야? 4다. 이런 식으로 푼다는 거야. 루트 있으면 유리화하는 거죠. 뭐. 알겠지? 그래. 좋아. 그 다음 두 번째, 무한대가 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여기까지는 이거 다 수열의 극한에서 그대로 따온 거야. 무한대는 뭐야? 한없이 커져가는 상태를 나타내는 기호지. 그치? 근데 무한대 분의 무한대는 1이 아니라 했어요. 무한대 빼기 무한대는 0이 아니라고 했어. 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뭘 하겠다? 조사를 하겠다는 거지. 그러면 이건 되게 똑같아, 이거. 이건 똑같아. 누가 크면? 얘가 밑에가 크면 뭐야? 0. 위에가 크면 뭐야? 발산. 양의 무한대 또는 음의 무한대. 알겠지? 그 다음에 분자 분모가 차수가 같으면 뭐야? 최고차항의 계수. 그건 똑같아요. 적힌 것만 이렇게 복잡해 적혀있지 수열의 극한과 똑같아. 알겠어? 그래. 그 다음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꼴. 이건 어떻게 돼? 이건 뭐야? 최고차항으로 묶는다. 어? 또는 뭐야? 근호가 들어있는 쪽을 유리화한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것도 다 했었던 거잖아.
알겠죠? 봐봐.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어. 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의 제곱 마이너스 100x 이렇게 있어. 이렇게. 알겠어? 그럼 얘는 두 가지로 해석이 가능해. 이거는 뭘로 묶어? x제곱으로 묶으면 얼마가 돼? 1 마이너스 얼마? x분의 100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x가 무한대로 가면 이거 어디로 돼? 0. 무한대분의 상수는 0은 수열의 극한에서부터의 약속이야. 그러니까 얘가 0이 되는 거니까 limit x가 무한대로 가면 얼마야? 무한대가 되는 거지. 맞아? 그리고 또 하나의 방법은 얘를 이렇게 하지 않아도 뭐 할 수 있어? 그릴 수 있다고. 그릴 수 있어. 얘 그려. 얘 그리면 어떻게 돼? 얘가 이렇게 되면서 여기가 얼마야? 100이잖아. 알겠지? 맞잖아. 이거 x의 제곱 마이너스 100x니까 이렇게 그려지지. 그럼 x가 무한대로 가봐. 이렇게 쭉 무한대로 가봐. 그럼 얘 위로 계속 올라가지. 알겠어? 그러니까 뭐야? 양의 무한대로 발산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이해됐죠? 그러니까 그려서 풀 수도 있고 뭐 할 수도 있다. 이렇게 식으로 풀 수도 있다라는 거지. 루트 있으면 뭐야? 루트 있으면 이런 거 말하는 거예요. 이런 거. 루트 x제곱 더하기 10x 이거 말하는 거야. 그럼 얘 무한대지? 무한대지. 유리화해. 그럼 위에는 뭐 남아? 10x 남고 밑에는 x제곱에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그러니까 결국 x로 나누는 거지. 기억해? 이게 n, n, n이 수열의 극한인 거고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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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가 무한대로 그럼 똑같지 뭐 내용이. 맞아? 그 다음에 무한대 곱하기 0꼴 요거는 이제 수열의 극한에서 없었던 거야. 알겠어? 무한대분의 0꼴은 어떡하냐? 통분, 유리화 등을 이용하여 주어진 식을 이것을 변형하는 거지. 우리가 알고 있는 뭐 0분의 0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무한대 곱하기 상수, 무한대분의 상수, 무한대 곱하기 상수 꼴로 변형을 한다라는 거야. 근데 이거는 이렇게만 설명하면 잘 이해가 안 되니까 예제 하나를 갖다 놓은 거예요. 잘 봐. 얘는 어디로 가? x가 1로 갈 때 얘는 어디로 가? 1로 가지? 근데 요건 어떻게 돼? x가 1로 갈 때 이거 얼마지? 2분의 1이야? 아, 이거. 잠깐만. 이게 왜 예제가 이거지? <laughs> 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이거 통분하면 얼마냐? x가 됐고, 여기가 얼마가 돼? x 플러스 1에 x가 되죠? 이건 예제가 잘못됐다. 이거 미안해. 이거 예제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야. 그럼 이건 문제로 볼게요. 알겠지? 자, 그러면 봐.
이거의 값은 이렇게 물은 거야. 그럼 봐. 요거는 마이너스 3으로 가. 그럼 여기 어디가? 마이너스 3분의 1, 3분의 1이지. 여기 0이지. 0분의 0꼴이지. 그치? 그럼 요거 어떻게 해야 돼? 아까 뭐 인수분해 하거나 뭐 하거나 한다고 했잖아. 인수분해를 하든 다른 걸 이용을 하든 통분을 하든 유리화를 하든 결국 뭐야? 0 되는 걸 제거해 주는 게 핵심이야. 그러니까 요거 계산하면 얼마가 돼? 3x분의 얼마? x 플러스 3이고 여기는 여기가 1분의 이렇게 된 거잖아요. 맞아? 그러니까 얼마가 돼 이게? 3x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먼저 간단히 한 다음에 마이너스 3으로 가는 거니까 답이 마이너스 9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됐어? 그래. 좋아. 그 다음 두 번째, 다항함수 이것에 대하여 이거의 값을 구해라 그랬어. 1 대입하고 싶지? 얘 0 되지? 얘도 0 되지? 그러니까 이거 뭐야? 인수분해 하죠. 그럼 위에 거 인수분해하면 얼마가 돼? 4에 얼마? x제곱 더하기 1, x제곱 마이너스 1인데 x제곱 마이너스 1은 얘랑 날라가지? 그러니까 뭐만 남아? 이렇게 된 거죠. limit x가 1로 갈 때라고. 그치? 그럼 대입하면 얼마가 돼? f1이 되지. 맞아? 1 대입하면 얼마야? 2지? 그러니까 얼마? 8이지. 요게 얼마다? 1이다. 그러니까 f1은 얼마야? 8이다. 어려워? 별로 안 어렵지? 맞아? 0분의 0꼴은 뭐야? 0 되는 걸 뭐 한다? 약분할 수 있게끔 변형을 하시면 돼. 인수분해를 하든 유리화를 하든 통분을 하든. 알겠죠? 별로 안 어려워. 요거 뭐 하는 거야? 유리화해. 알겠죠? 위에 얼마? x-1이고 밑에 얼마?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지. 그러니까 얼마가 돼? 4-3-x의 제곱이니까 결국 얼마야? 1-x의 제곱이 남죠. 맞아? 그 다음에 위에다가 얼마 곱해야 돼? 얘의 켤레를 곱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얼마가 돼? 2 플러스 루트 얼마? 3 플러스 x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하고선 limit x가 1로 갈 때 이렇게 돼. 맞나? 그럼 이거 얼마가 돼? 1-x, 1 플러스 x 이렇게 되는 거죠. 약분되면서 마이너스 튀어나가네. 맞아? 그래. 그럼 1 대입하니까 여기 얼마야? 2가 되고 1 대입하니까 4니까 2지. 그러니까 2 더하기 얼마? 2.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답이 마이너스 2다. 이렇게 계산 해보니까 할만하지? 어? 응. 그래요. 10번. 10번은 4로 간다는 거지. 4로 갈 때 3이 된다라는 거지. 근데 얘 역시도 또 4 대입하면 0 되잖아. 유리화하면 얼마야? 위에 x-4에 fx가 있고 뭐 곱하면 루트 x 더하기 2를 곱하면 밑에는 뭐야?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x-4가 나오는 거지. 약분. 맞아? Limit x가 4로 갈 때니까 계산하면 얼마? f4. 그 다음에 얼마야? 2, 2니까 얼마? 3가? 근데 요게 얼마야? 3. 그러니까 얼마야? 12. 이렇게. 맞아요? 그래.
괜찮아? 그래요. 그 다음 요거야. 요거는 이제 어디로 가? 무한대로 가지. 그치? 여기 몇 차야?
2차.
여긴. 근데 여기가 6이라며.
1,
그치? 그러니까 A가 얼마가 돼야 돼? A가 0이 돼야 된다는 거 알겠죠? 맞아? 수열의 극한과 비슷해. 그 다음 B는 얼마? 12. 끝. A 12. 답이 12지. 그치? 응. 그래. 그 다음 두 번째 요런 스타일. 무한대로 가는데 두 번째 스타일인데 얘는 봐봐. x분의 fx의 값이 존재한대지. 갑자기 이렇게 나오면 애들이 버벅이는 경우가 있다고. 원래 이거 어떻게 계산하게 돼 있어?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인 게 왜 그래? 최고차항으로 위아래를 나누잖아. 맞아? 그러니까 얘를 위아래를 나눠. 그럼 얼마야? 3 더하기. 맞아? 2분의 2에 얼마야? x제곱분의 fx죠. 밑에는 1 더하기 얼마? x제곱에 fx 이렇게 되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근데 얘의 값이 존재한다라는 거지. 얘의 값이 얼마라는 건 아닌데 얘가 알파라고 존재하는 거야. 응? 그럼 이건 어떻게 할까? 이거를 이렇게 만들어. 그 다음 얘도 이렇게 만들 수 있잖아. 그럼 요게 뭐가 돼? 알파. 요게 얼마? limit x가 무한대로 가는 데 있어서 얘는 3인 거고 얘는 3인 거고 얘는 1인 거지. 요게 뭐야? 알파고 알파지. 근데 이것이 뭐가 돼? 0이 되잖아요. 알겠어? 그러니까 이게 0, 0 이렇게 되는 거지. 알겠어? 그러니까 요게 얼마다. 요게 얼마? 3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 문제는 충분히 이렇게 변형이 가능하다. 얘가 이렇게 변형이 가능해. 얘가 5래. 그럴 때 요게 이렇게 없는 거야. x의 제곱이 없는 거야. x가 있는 거지. 그럼 이건 어떻게 해? 위아래를 x로 나누지. 위아래 x로 나누면 요게 없어지잖아. 알겠어요? 그럼 그럴 땐 여기하고 여기에다 뭐를 대입해? 5를 대입해서 계산할 수가 있는 거지. 내 말 알겠어? 그래. 그렇게 문제가 바뀔 수도 있다. 좋아요. 유리화 하는 거네. 그지? 위에 뭐야? 제곱 마이너스 제곱하면 얼마가 돼? 2ax 되나? 제곱. 맞지? 밑에 유리화하면 얼마야? 루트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루트 x제곱 마이너스 ax. limit x가 무한대로 가는 거지? 위아래 뭘로 나누면? X로 나누면 여기 얼마가 돼요? 루트 1 더하기 루트 1분의 여기 얼마야? 이런 꼴이 되는 거죠. 이것이 얼마야? 4다. 맞아? 요게 얼마니까? 2니까 약분하면 a가 4 이렇게. 됐죠? 그래. 자, 그 다음 별표 쳐요. 이건 별표 쳐 14번. 이거 왜 별표 치라고 했을까? 앞에 봐. 이건 왜 내가 별표 치라고 했어?
여기 마이너스 무한대죠. 무한대가 아니고 마이너스 무한대요. 어? 자, 봐. 시그마를 배웠어. 시그마에서 맨 처음 봐야 되는 건 여기가 아니고 여기야. 변수. 변수의 개념을 봐야 될 거 아니야. 알겠지? 시그마는 변수가 여기에 있는 거야. limit는 변수가 여기에 존재하는 거고. 미분하고 적분도 각각 변수의 위치가 있단 말이야. 알겠지? 보니까 여기가 어디로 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지. 그럴 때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거야. 어? 근데 아주 쉬워. 아주 쉬워요. 봐. 마이너스 x를 t로 치환해. 그러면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 x는 어디로 가?
무한대.
무한대로 가지. 자, 설명 잘 들어. 다시. 마이너스 x를 t로 치환하면 x가 어디로 갈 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t는 어디로 가? 무한대로 가지. 그러니까 얼마야? limit 뭐 t가 무한대로 갈 때 루트 x가 뭐가 돼? 마이너스 t가 되죠. 그러니까 x 자리에다 뭐를? 마이너스 t를 싹 대입해. 그러면 얘는 얼마야? T의 제곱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플러스 얼마? T가 되지. 맞아? 그 다음에 아래는 1 플러스 얼마? 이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t가 무한대로 가지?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해? 위아래를 뭘로? T로 나눠. 위아래 t로 나눠. 그럼 여기는 얼마가 돼? T분의 1. 3?
아이.
그런 거 하지 말라고 했어. 이거 얼마야, 이거? 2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 t로 나누면 안으로 들어가니까 얼마야? 1. 자꾸 헷갈리면 다 쓰든가, 이렇게. 다 쓰든가. 그럼 마음대로 해. 헷갈리지 않을 자신이 없으면 다 쓰셔야 돼. 알겠어? 그러니까 이거 얼마 되니까 0 되니까 얼마야? 답이 1이다. 이렇게 풀 수 있다라는 거야. 알겠죠? 근호밖에 최고차항으로 나눌 때 조심해. 그런데 이게 만약에 서술형이야. 이게 서술형으로 나왔어. 그럼 이렇게 풀면 돼. 알겠어요? 근데 서술형이 아니야. 그럼 그럴 때는 조금 더 빨리 푸는 방법은 문자 치환하는 게 여러분들 귀찮아 하잖아. 그러니까 조금 빨리 푸는 방법은 뭐냐면 여기 자리에 x 대신에 얘를 뭘로 바꿔주고 플러스로 바꿔주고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해도 돼. 똑같은 행동이죠, 이게. X 대신에 마이너스 x 대입해봐. 그럼 얼마야? X제곱 마이너스 1에 플러스 x가 되고 여기가 뭐야? 1 플러스 2x 이렇게 되잖아. 알겠지? 그러니까 위에 이거랑 이거랑 식이 같잖아요, 지금. 알겠어? 그러니까 마이너스 무한대에다가 뭐를? 마이너스를 없애면서 뒷자리에다가 뭐야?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싹 대입한다고.
알겠지? 그렇게 풀 수가 있어. 됐나? 자, 그래서 마이너스 무한대는 여러분들이 헷갈리기 때문에 한 문제를 더 놓은 거야. 그지? 마이너스 무한대지? 그럼 어떻게 풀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대로 바꾸고 루트 여기 자리에다 뭘 집어넣으라고? 마이너스 x. 그럼 얘부터 쓸게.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1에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는 거야. 뭐 하는지 알겠지? 유리화 하지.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2x 더하기 1이 되고 여긴 얼마? x제곱 더하기 이런 꼴이 되는 거죠. 맞아? limit x가 무한대로 가니까 x로 나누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2가 되고 여기 얼마? 루트 1 더하기 얼마? 여기는 1 이렇게 된 거죠. 알겠어? 그러니까 답이 얼마야? 마이너스 1이다. 이런 식으로 풀어가면 돼. 마이너스 무한대 나와가지고 버벅대지 말고. 어? 그 다음에 요게, 이게 아까 쌤이 예제 잘못했다는 거 그런 스타일이야. 얘가 0으로 가봐. 0으로 가면 얘 얼마가 돼? 2분의 1이죠? 얘 얼마? 2분의 1이지. 그러니까 요거 빼면 뭐야? 0이지. 얘는 0 꼴이 되지. 그 다음에 얘가 만약에 0에 우극한이면 이게 뭐가 되고? 4가 돼? X분의 4 그리면 이렇게 되거든? X분의 4 그리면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가면 뭐야? 양의 무한대가 얘를 이렇게 되면 음의 무한대가 되니까 얘는 우극한이냐 좌극한이냐에 따라서 양의 무한대 또는 음의 무한대가 되잖아. 그러니까 무한대 곱하기 0 꼴이지 얘가. 알겠어? 그럼 이걸 어떻게 계산할 것이냐라는 거야. 간단해. 여기다 0 대입할 수 있어 없어? 없지. 그러니까 뭐야? 그거를 제거하는 거지. 어떻게 제거해? 여기 뭐 있어? 루트 있네? 더나 빼기지. 아까 뭐 한다고 했어? 통분, 유리화, 뭐 인수분해 이런 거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얘는 통분하고 유리화 하든가 뭐 이렇게 하면 돼. 알겠어요? 먼저 간단히 한다라는 것만 생각하면 돼. 그럼 통분해봐. 통분하면 얼마가 돼? 2 루트 x 플러스 4에다가 얘가 1로 가면 얼마야? 2가 되고 마이너스 얼마? 루트 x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맞죠? 그러면 요거를 뭐 해라? 위에를 유리화 해라라는 거예요. 그러면 x분의 4가 되고 위에가 얼마가 돼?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죠? 그치? 그러니까 4에서 이거 빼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조심해. 제곱에서 제곱 빼고 있다고. 알겠지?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x죠? 그럼 밑에 얼마야? 2에 루트에 얼마? x 플러스 4가 있고 얼마가 곱해진 거야? 2 플러스 얼마? 루트 x 플러스 4. 야, 지금 얘가 무한대로 가는 게 아니지. 어떤 특정 함수 값으로 가고 있잖아. 상수 값으로 가고 있잖아. 그럼 여기 다 적어줘야 된다. 지금 무한대로 갈 때만 뭐 루트 x제곱 더하기 2x 빼기 x 이거 유리화할 때 맞아? 내가 여기 앞에만 이렇게 적잖아. 그건 얘가 무한대로 갈 때 위아래를 x로 나눌 거니까 그런 거고 얘는 특정 상수 값으로 가고 있지. 그러니까 이거 다 적어야지. 알겠어? 그 다음에 여기서 limit x가 0으로 갈 때라는 거지. 그럼 얘가 뭐야? 약분이 되지. 0 약분이 되잖아. 그럼 요거 뭐요? 아, 요건 약분할 수 있겠다. 이렇게 약분하면 여기가 얼마야? 2가 되지. 맞아? 그러니까 이거 지금 다 곱하기잖아, 이거. 다 곱하기지? 그러니까 분자는 얼마가 되고, 분자는 뭐? 이거 약분됐다고. 분자는 얼마야? 마이너스 2가 되고, 분모는 0으로 가는 거니까 여기가 얼마야? 2가 되지? 0으로 가는 거니까 여기가 2, 2지? 4. 얘 아까 2라고 했으니까 얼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4분의 1이 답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어? 자, 그런데 자, 잠깐 쉬었다가 할 건데, 봐봐. 이거를 풀 때, 아, 이게 무한대로 가고 이게 0으로 가니까 얘는 무한대 곱하기 0꼴이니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푸는 게 아니야, 여러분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 0을 대입하지 못하네? 못하지. 대입을 못하지. 그러니까 x를 뭐야? 날려야 돼. 알겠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뭐야? 통분이나 아니면 유리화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x를 약분하겠다라는 컨셉으로 들어가면 되는 거야. 무한대분의 뭐꼴, 뭐 0꼴, 뭐 그런 것들은 설명하기에 여러분이 맨 처음 받아들일 때 이해가 잘 되라고 하는 거고, 알겠지? 실제 문제로 풀 때는 이게 뭐분의 뭐꼴이다 이렇게 판단할 필요성은 없어. 알겠죠? 그래. 그럼 잠깐 쉬었다가 이어서 할게요.